스물다섯 살에 배달로 이억을 모았다고요. 그것도 오 년 만에. 대체 이 사람 어떻게 산 거죠? 오 년 전 스물다섯 살 장쇄창. 고향에서 운영하던 식당이 부도났습니다. 남은 건 일천만 원의 빚. 그는 상하이로 떠나 배달 플랫폼에 입사합니다. 그리고 지옥의 루틴이 시작됩니다. 그의 하루 루틴을 보시죠. 오전 열 시 사십 분 출근, 새벽 한 시 퇴근, 휴일 없습니다. 주 칠 일 내내 일했습니다. 수면 시간은 딱 여덟 시간 삼십 분. 먹고 자고 배달. 이게 전부였습니다. 한 달 평균 삼백 건 이상 배달. 건당 이십오 분 안에 처리. 오 년간 달린 거리 삼십이만 사천 킬로미터. 이게 얼마냐면 지구를 여덟 바퀴 돈 거리입니다. 오 년간 번 돈은 총 삼억. 그중 이억 삼천을 저축했습니다. 저축률 칠십팔 퍼센트. 대체 어떻게? 그는 기본 생활비 외에는 한 푼도 쓰지 않았습니다. 동료들 증언을 들어보면 더 충격적입니다. 걷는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. 항상 뛰어다녀요. 말도 거의 안 해요. 그냥 배달에만 집중해요. 배달센터에서 붙은 별명이 주문왕입니다. 그는 왜 이렇게 살았을까요? 그에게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습니다. 내 식당을 다시 차린다. 모은 돈 이억 삼천 중 일억 칠천만 원을 투자해 내년 상반기 상하이의 아침 식사 전문점 두 곳을 동시 오픈합니다. 스물다섯 살에 빚 일천만 원, 서른 살의 사장님. 이게 바로 그가 그린 시나리오였습니다. 하지만 생각해봐야 할 게 있습니다. 하루 십삼 시간, 주 칠 일, 오 년간 쉬지 않고 달린 이십 대. 이게 정말 성공 스토리일까요? 아니면 과로의 미화일까요? 중국에서는 이미 논란입니다. 근면함의 가치 비에스 청춘의 희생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으셨을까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 버튼.